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의 컴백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컴백 예고를 했는데요. 지금 언론에서 컴백하는 대형 스타들에 대한 기사를 냈는데 거기에 임영웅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했어요. 거물 쏟아지는 트로트계 가요계 판 흔드나. 어, 어마어마하죠. 여기서 말하는 이제 거물은 임영웅 선배님들과 이제 임영웅님 함께 포함이에요. 한 명 한 명 좀 보겠습니다. 일단 장윤정님이 컴백을 하죠. 가요계가 새로운 막을 열면서 컴백 러쉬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장윤정님이 이 년 만에 새 앨범으로 컴백을 합니다. 소속사에서 사월 중에 컴백을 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이번 이제 컴백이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 베스트 앨범을 발표한 이후로 이 년 만에 컴백입니다. 근데 장윤정님은 방송은 계속했어요. 맘편한 카페 시리즈, 해방타운, 랜선 장터, 또 음악 방송까지 엠씨로 다양한 재능을 펼쳐왔죠. 또 미스터트롯, 또 미스트롯 투 등등 다양한 곳에서 심사위원으로도 활발한 좀 활동을 했죠. 또 현재는 전국 투어 이천이십이 년 장윤정 라이브 콘서트를 진행 중입니다. 다양한 활동을 하는 장윤정님의 신곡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다음으로 이제 임영웅님 소개가 됩니다. 트로트의 히어로 임영웅 컴백일을 확정했다. 물고기 뮤직이 어딘가를 바라보면서 생각에 잠겨있는 임영웅의 뒷모습과 함께 컴백을 알리는 이제 문구가 담은 티저를 공개를 했다. 이번 신보는 임영웅이 데뷔 이후에 첫 선보이는 정규 앨범이고 오월 음원 차트 돌풍을 예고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되게 이 짧은 한마디가 굉장히 와닿죠. 사실 사랑하는 도망가도 지금 엄청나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 정규 앨범을 내면은 뭐 오월 차트는 거의 임영웅님의 노래로 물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임영웅은 이천이십 년 방송된 미스터트롯 진으로 뽑히고 이름을 알린 뒤에 아이돌 그룹 못지않은 팬덤의 화력으로 가요계는 물론 각종 광고계도 섭렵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비티에스 화력과 비등비등한 게 이제 임영웅님의 화력이거든요. 비티에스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 이제 팬클럽 아미들이 있기 때문에 임영웅님보다는 사실 좀 유리한 면이 좀 있어요. 투표 같은 거 생각해보면요. 그런데 어, 엎치락 뒤치락 하죠.
지금 기사가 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와 이어서 발표한 사랑은 늘 도망가도 상위권에 안착을 하고 롱런을 하고 있다고 택피를 좀 하고 있네요. 임영웅의 첫 정규 앨범이 보여줄 위력이 가요계 역시 바짝 긴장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임영웅님이 이제 디데이 삼십팔 일 전에 날짜를 딱 공지를 했단 말이에요. 뭐 다양한 의미가 있겠지만 이렇게 대한민국 남자 솔로 가수 대표 아티스트가 딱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다른 아티스트분들 조금 이제 조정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임영웅이랑 비슷한 시기에 나와봤자 좋을 게 없잖아요. 가요계에서도 보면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텀을 두고 조정을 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뭐 임영웅님뿐만 아니라 임영웅님처럼 이렇게 좀 대형 가수들이 나오면은 다 조절을 좀 해요. 또 홍진영 님도 사월 육일 날 신곡을 발표를 준비로 녹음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정말 큰 분이 오셨죠. 나훈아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나훈아님 같은 경우는 삼월에 이제 이미 발매를 했어요. 새 앨범 일곱 빛 향기 타이틀곡 맞짱으로 오랜만에 대중분들에게 좀 돌아오셨는데, 임영웅님이 이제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분 중에 항상 나훈아 선생님이 있었죠. 나훈아님 노래를 많이 들었고 스폰지처럼 흡수를 하려고 노력을 했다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삼, 사, 오월 이 세 달 안에 지금 삼월에는 나훈아님, 사월에는 홍진영, 장윤정님, 오월에는 임영웅님이 컴백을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가요계가 정말 엄청 풍성해졌죠. 정말 임영웅님의 등장으로 아이돌 중심으로 좀 편향이 되어 있던 가요계를 임영웅님이 제대로 좀 확장을 시켜놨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가요계에서도 굉장히 좋은 영향이 아닐 수 없어요. 일단 좀 브랜드 평판 한번 볼까요? 트로트 가수 삼월 이제 브랜드 평판인데 임영웅님 일 위입니다. 이월에도 일 위였고요. 일월에도 일 위였습니다. 큰 차이로 좀 이렇게 임영웅님이 일 위를 차지한 걸 좀 알 수 있는데요. 컴백하는 가수분들 쭉 볼까요? 일단 삼월을 보면은 임영웅님 일 위고 이 위에 박군이 있는데 이 박군 같은 경우는 결혼을 발표했어요. 그래서 화제성이 싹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이월에는 구 위였거든요. 그리고 삼 위에 이찬원, 사 위 영탁, 오 위 정동원 있고 육 위에 장윤정님 있어요. 칠 위에 나훈아님 있고요. 구 위에 지금 홍진영님 있습니다. 이 브랜드 평판으로 하나의 이제 지표를 좀 가늠을 할 수 있는데 이 네 명의 아티스트 분들이 다 이제 나오는 거예요. 삼, 사, 오월에. 이월도 보면은 마찬가지예요. 일 위 임영웅님, 사 위 장윤정, 팔 위 홍진영, 십사 위 나훈아 이렇게 있고요.
일월 달에도 임영웅님 일 위, 사 위 장윤정, 팔 위 홍진영, 십오 위 나훈아님 딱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언론에서 이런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거물들이 찾아온다라고. 거물들이 찾아온다고 좀 표현을 한 것 같은데요. 일단 이렇게 임영웅님이 선배님들과 함께 소개가 된 것도 굉장히 영광이고 또 그만큼 임영웅님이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도 좀 입증이 되고요. 많은 언론이 좀 기대를 하고 있다는 것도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이렇게 나훈아, 장윤정 같은 선배님들과 함께 가요계의 거물로 수식어가 붙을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정말 임영웅님이 기본적인 실력도 실력이지만 거기에 끊임없이 노력하는 임영웅님의 성실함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자리에 임영웅님이 오른 게 아닌가 싶네요. 케이비에스 신사와 아가씨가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다들 즐겁게 보셨나요? 당초 오십 회작이었는데 인기에 힘입어서 이 회 연장해서 오십이 회로 좀 마무리가 지어졌습니다. 어떠셨나요? 모든 갈등이 좀 해결이 되고 나름 이제 이 두 사람이 다시 만나서 해피엔딩으로 좀 이어졌죠. 마지막에 단단히 엄마 이제 애나킴이 이제 결국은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 그 뒤로 두 사람이 좀 사랑의 결실을 좀 맺게 됐습니다. 신사와 아가씨는 정말 큰 의미를 두는 것 같아요. 드라마 자체 시청률을 보면은 굉장히 높죠. 삼십 퍼센트대 계속 지금 들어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삼십팔 퍼센트까지 시청률이 지금 올랐던 거 보면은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아왔는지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또 여기에는 임영웅님 지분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임영웅님 팬분들 중에 드라마를 보지 않는 분도 임영웅님이 오에스티를 불러서 또 드라마에 임영웅님의 노래가 나오기 때문에 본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드라마의 주인공 지현우와 지세희 님도 연중 라이브에 나와서 어, 임영웅님 덕에 드라마가 살고 감정의 선이 확실하게 덕을 보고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지세희 님이 감정이 잘 안 잡혀서 고민을 하면은 옆에서 이런 말을 한대요. 괜찮아 괜찮아, 임영웅 오에스티, 임영웅 노래 있어, 자신감 가져! 라고 이렇게 좀 힘을 준다고 합니다. 이제 그만큼 임영웅님의 오에스티가 드라마에서 엄청난 비중을 좀 차지를 하고 있다고 좀 보시면 되죠. 엔딩곡으로서 정말 완벽한 조화를 보여줬고요. 또 이 노래로 드라마도 잘 된 것 같고요. 또 임영웅님도 생애 첫 오에스티를 참여를 함으로써 대중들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선 것 같습니다. 드라마가 마무리가 돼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조만간 이제 임영웅님이 정규 앨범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